한국은 사실상 중국의 일부였다. 클립의 시작부터 불쾌한 언급을 인용해 죄송합니다만 위의 언급은 지난 이천십칠 년 미중 정상회담 후 흘러나온 내용입니다. 당시에도 꽤 파장이 있었던 사건. 이는 트럼프의 무지와 더불어 시진핑의 역사 패권적 인식이 외부에 드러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치나 한복 문제를 다루는 중국의 속내, 그 속에 어떤 정치적 노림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최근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부분은 단순히 이러한 인식의 연장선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요즘 김치 문제가 불거지는 만큼 과거 외신에서 보도했던 김치 관련 기사들을 찾아보고 있는데요. 그러한 수많은 보도들이 역사적 증거가 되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기사들 중 미국의 공영 라디오 방송 npr에서 보도했던 이천십육 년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한국이 김치를 사용해 세계와 연결하는 방법, 그리고 그 너머. 모든 사람들은 먹는다. 음식의 이러한 특성은 국가 간 갈등을 완화하고 더 나아가 교류를 촉진하는 완벽한 선택이 되기도 한다. 이러한 개념을 두고 요리 외교라 부른다. 이러한 요리 외교의 분야에서 한국은 가장 강력한 챔피언 중 하나. 한국은 음식을 통해 자신을 브랜딩하는 데 세계 최고 중 하나다. 그들은 음식을 일종의 소프트 파워로 사용해 자신들의 영향력을 전파하는 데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특히 세계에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한식인 김치 홍보에 특별한 관심을 갖고 있기도 하다. 워싱턴 디씨 한국대사관에서 농업, 식량 및 농촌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박병홍 씨는 말한다. 우리는 우리의 문화, 음악, 특히 한국 음식을 활용한 외교 연구에 많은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는 음식을 외교에 효과적으로 잘 활용하는 국가로 평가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영국의 비비씨는 메뉴에 담긴 외교, 음식은 어떻게 정치를 형성할 수 있나 라는 제하의 기사에서 우리의 요리 외교를 조명하는 기사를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당시 비비씨는 남북 정상회담의 만찬 메뉴를 분석하면서 전략적이면서도 모든 메뉴가 매혹적이었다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금일 기사에서도 말하듯 이렇게 음식과 문화는 국가 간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소프트한 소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 좋은 소재를 최악의 소재로 탈바꿈시켜버린 게 중국의 국수주의. 그래서 한편으로 저는 그들이 참 바보같이 느껴집니다. 샌프란시스코에 거주하는 박현주 셰프. 그녀는 한국과 북한의 실질적 경계 역할을 하는 지역인 비무장지대 근처에서 자랐다. 그녀는 말한다. 김치는 한국의 공기와 같습니다. 한국의 거의 모든 집 냉장고에는 김치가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김치는 단순히 배추 샐러드가 아니다. 그것은 한국의 국가 문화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요소다. 한국에는 수백 가지 종류의 김치가 있으며 한 해 소비되는 김치 양만 해도 약 백오십만 톤에 달한다. 이런 한국인들의 김치는 심지어 주식시장에까지 영향을 주기도 한다. 소위 김치 지수는 배추를 비롯한 고추, 당근, 무, 멸치 등 김치를 만드는 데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열두 가지 재료가 최고가를 찍는 때를 추적한다. 한국 요리를 다루는 유튜브 스타 망치씨는 말한다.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는 겨울철 김장으로 배추를 이백 포기 담궜습니다. 김치를 만드는 전통인 김장은 마을 전체와 이웃이 한데 모이는 장이었다. 그녀들은 수백 개의 배추를 음식과 영양의 원천으로 만드는 마법을 부린다. 김치는 지하 창고나 또는 현대식 창고에서 발효, 숙성되었다.
김장은 한국의 국가 정체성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식이다. 이 때문에 유네스코는 이 전통을 인류의 무형문화유산의 대표 목록에 추가하기도 했다. 캘리포니아 오클랜드에 있는 퓨즈박스의 셰프이자 오너인 장선희 씨. 그녀는 한국의 인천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김장은 어머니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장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결혼 중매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현주 씨는 이 행사가 매년 십일월에 행해졌던 것으로 기억한다. 김장 시기가 되면 이웃들과 인사하며 그해 김장량을 서로 묻고는 했습니다. 김장하는 사람들은 집집마다 돌아다녔다. 현주 씨는 생강을 다듬는 사람, 배추를 자르는 사람, 무를 채치는 사람처럼 역할을 나눠 했다고 기억한다. 김장은 매우 노동집약적입니다. 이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김장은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방법이기는 했지만 현주 씨는 어머니와 이웃 사이에 격렬한 싸움이 있었다고도 말한다. 어머니와 이웃 아주머니는 서로를 향해 소리를 지르며 관계 회복이 어려워 보이도록 싸웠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그녀들은 함께 배추를 자르고 농담을 하며 음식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화를 돋궜던 구독자 천사백만 명에 달하는 중국인 유튜버가 올린 김치 담그는 영상. 약 이십 분 정도 길이의 클립에 김치 관련 영상은 약 삼십 초간 등장합니다. 목가적인 분위기에 아름다운 영상미를 담아낸 영상. 그런데 김치를 혼자 담그고 있습니다. 김장의 개념도 없고 그 김장이 가지는 문화인류학적 의미도 없는 단순히 예쁘기만 한 영상. 개인적으로 저는 영혼이 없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김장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이유. 김장은 김치를 함께 담그고 이를 나누는 과정에서 한국인의 정체성을 재확인시켜주는 행위. 김장을 통해 한국인들은 나눔의 정신을 깨닫고 실천하게 된다. 또한 김치를 나누는 풍습을 통해 한국 사회의 구성원들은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갖는다. 한국인이라면 유네스코에서 정의한 이러한 말들을 구체적으로 말하지는 못하더라도 본능적으로 이러한 개념들을 몸으로 체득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김치에는 우리의 정체성이 담겨있는 것. 중국인들이 모르는 게 이런 부분들일 겁니다. 저는 그들이 평생을 가져갈 짜증을 한국인들에게 줘버린 정말 바보 같은 도발을 하는 중이라는 것도 모를 거라 생각합니다. 여담으로 그 유튜버는 결코 개인 유튜버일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유튜브가 금지된 중국에서 중국의 농촌을 찍는데 천사백만 명의 구독자. 뭐 제가 객관적 증거를 제시할 수는 없지만 여러 정황으로 봤을 때 저는 중국 관영 채널이라고 판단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이후 수십 년 동안 한국은 우주 경쟁에 뛰어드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자급자족할 자본도 거의 없었다. 그랬던 한국은 지난 이천팔 년 이소연 씨를 한국 최초의 우주비행사로 선택하며 그 대열에 뛰어들었다. 이소연 씨는 말한다. 제가 어렸을 때는 감히 우주비행사가 되겠다는 것은 꿈조차 꿀 수 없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한국산 우주음식을 개발하기 위해 거의 십 년간 노력해왔다. 그러한 노력의 결과물로 열 가지 필수 요리가 만들어졌으며 그중 두 가지는 독특하게도 김치였다.
물론 이 김치는 동결 건조 및 통조림 형태였다. 이런 사실은 한국인들에겐 김치가 없는 하루를 상상하기 어렵다는 것을 증명해준다. 이소연 씨는 말한다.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우주에서 김치를 가지고 있을 때, 그리고 그 음식을 먹을 때 저는 감정적으로 지지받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주김치는 모든 미생물을 죽이기 위해 멸균해야 했다. 멸균된 김치는 너무 시어서 백 년은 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맛있는 김치라고는 결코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저는 고향이 느껴져서 아주 좋았습니다. 육 년 전 미국에서 신토고메라는 김치 라인을 시작한 현주씨. 그녀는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더 많이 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하며 우리와의 인터뷰를 마쳤다. 워싱턴 대학의 요리외교 분야 전문가인 요한나 멘델스 포먼 교수는 말한다. 한국은 음식 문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김치 외교를 브랜드 자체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씨는 우주에서 김치 외교가 벌어졌던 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줬다. 나는 특별한 한식의 밤을 보냈습니다. 나는 우주정거장에서 다른 여섯 명의 우주 비행사들을 위해 저녁 식사를 만들었는데 당시 제 러시아 동료가 제 인상에 깊게 남아 있습니다. 그의 얼굴은 나에게 묻고 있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지라고. 그녀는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음식은 단순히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 필요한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식은 우리가 서로를 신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수단입니다. 개인적으로 중국의 행태에 대해 그 속내를 해석하기 어려웠던 부분은 이것이 현재 중국의 국익과 상충되는 행위였다는 점 때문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미뤄지긴 했지만 시진핑의 한국 방문이 예정되어 있는 상황, 여기에 미중 패권전쟁의 시기, 우리는 미국과 중국 양쪽 모두에게 전략적 가치가 매우 큰 국가입니다. 우리와 우호적 관계를 발전시켜 나갈 당위성이 크며 실제로 그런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의 중국. 완화되는 한한령과 최소한 겉으로는 더 이상 문제 삼고 있지 않은 사드는 이러한 여러 행보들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한국 국민들의 감정선은 가장 강하게 건드릴 수 있는 소재들을 전방위적으로 건든다. 이는 결국 서두에 말씀드린 그런 잘못된 인식의 연장선 때문이 아닐까. 일본과 미국 그리고 영국의 극우들이 외치는 애국이 실제로는 자국의 힘을 약화시키는 매국의 결과물을 낳았듯, 모든 것이 중국 것이고 자신들이 세계 최고라는 중국의 국수주의는 결과적으로 자국의 힘을 약화시킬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